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자, 조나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선생님들. 이번 시간은 어, 이차식 선생님의 빙의한 헤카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풀캠 상황이고요. 양팀 이제 정글이 바, 바위고리를 나가는 순간인데 어, 저는 여기서 교전이 할만하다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카이사 룰루 어, vs 애쉬, 노틸, 비에고인데 어, 서로 할 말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비에고를 보고 우리 팀 룰루가 먼저 물린 상황에서 시작하지만 여기서 비에고를 잘라주는 과정에서 어, 교전을 이겼죠. 어, 이긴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비에고가 저를 쳤는데 저를 변이로 만들었는데 애쉬 노틸은 그냥 카이사를 봤던 과정에서 교전 이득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 킬을 하고 지금 딱 봐도 우리 bottom이 밀고 있죠. 그래서 비에고가 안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top 보고는 백핑을 찍고 어, 아니나 다를까 노틸이 플래시 궁을 박아버리네요. 플래시 닷을 박아버리네요. 그죠? 그래가지고 어, 지금 전쟁이 어, 상대가 상대 정글이 여기 있었던 거를 제가 이제 짐작할 수 있었고 그에 맞춰서 들어가서 이득을 봐주는 모습, bottom 주도권을 이용해서 굉장히 쉽게 이득을 굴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상대팀이 유충 시간에, 그죠? 어, 노틸이랑 제라스가 다 위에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 애쉬는 혼자 남겨있죠. 이럴 때는 뭐다? 어, 나는 아래 정글에 있었기 때문에 유충을 주는, 주고 bottom dive를 생각하는 거다. 자, 여기서 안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궁은 조금 아쉽긴 하다. 그죠? 룰루 궁이, 룰루 궁을 인지했었더라면 궁을 아, 낭비 안 할 수도 있었겠네요. 여기서도 이제 bottom이 주도권으로 밀고 있지만 어, 그 이제 상대가 포탑 앞에 받아 있는 거를 제가 이제 다이브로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다이브를 했으면 뭐다? 어, 전리품을 챙겨야겠죠. 전투에서 승리했으면은. 근데 지금 보면은 top이 어, 보-, 올-, 내려오고 있는 거를 제가 확인했었거든요. 그래서 살짝 느낌적인 느낌으로 정글 하다가 끊어줄 생각, 우리 팀도 다 인지하고 있었죠. 지금 팀에.
소타 이신지다.
음. 자, 여기서 어, 우리 팀이 먼저 근처에 있으니까 어, 칼부를 먹다가 비에고가 바위게를 먹으러 고개를 내밀었을 때 바로 응징해주는 모습이죠. 노틸도 잡아주고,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된다? 어, 조금 더 지켜, 지켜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센스 플레이가 나왔죠. 제라스가 라인을 앞에서 받으려는 거를 시야가 없는 곳에서 저런 식으로 콩알탄을 확인, 콩알탄을 활용해서 원딜과 미드를 갈라주고 미드를 먼저 잘라주면서, 자, 여기서 헤카림이 더블유 킨 헤카림은 독박 탱킹이 아주 능한 모습이 보여지죠. W의 흡혈이기 때문에 우리 팀이 딜하는 것도 흡혈이라는 아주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죠.
예?
자, 여기서 이제 교전 이득 보고 저는 집으로 멜모셔스가 나왔기 때문에 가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 팀이 물려버린 모습, 그죠? 그래서 저는 조금 우리 팀에 여기서부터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캐리해야겠구나.
지랄 났다.
어, 킬 스코어는 밀리고 있구나. 내가 잘 컸지만 우리 팀은 밀리고 있구나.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좋다 이신지대.
자, 여기서 그렇지만 상대 팀의 피를 확인해 보시면은 오른과 오른은 반피, 그 다음 노틸은 빈사. 그렇기 때문에 삼 대 오 제껴볼지도 라는 판단을 확인해서 지금 애쉬한테 닥돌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 와중에서 자, 이런 식으로 룰루 궁이 돌고, 어, 자, 여기서 뭐 거짓 뭐, 그죠? 상대 세 명의 딜을 혼자 다 드리블한 모습이죠. 음, 룰루의 궁과 함께. 자, 여기서 나는 피만 빼놓으려 했는데 노티 피만 갈아놓고 이제 towering 편하게 하려 했는데 럭스가 플래시 이큐를 발사, 플래시 큐이를 발사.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어, 애쉬 궁까지 피해주면서 저는 이제 진짜 할 걸 다 했어요. 왜냐? mana가 없죠. 이러면 이제 탱킹도 안 된다 이 말이야. 빠져주면.
난 여기까지.
어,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빠져주는데 빠져주는 과정에서 카이사가 궁을 앞으로 내딛는 과정에서 우리 팀이 소세지로 아마 다 잘리게 될 겁니다. 그죠? 어, 이게 이제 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다. 뭐가? 어, 이제 손익분기점을 딱딱 손절을 딱딱 해야 되거든. 근데 카이사만 던져놓고 우리도 빠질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었다, 본대가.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대는 바론은 가려고 했었는데 바론을 가다가 말고 지금 이거 뭐야, 음, 장로 드래곤이라고 지금 꺾어서 바론을 안 먹고 이러면 저희한테 역으로 기회가 왔죠. 우리 팀 애들 다 부활하니까. 자, 여기서 간을 봐줍니다. 그죠? 노틸 그랩을 어, 다 피해주면서 바로 삼 인 스턴. 그죠? 여기서 그죠? 뭐 죽지가 않아요. 헤카림이 난리 났습니다. 그죠? 다 부숴버려. 그죠? 방금 판은 상대 다섯 명의 딜을 다 흡수해버린.
맛있노. <laughs>
그렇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 차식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좋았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